십이 번 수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고 수열 비엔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거를 성립을 한대. 이때 비투는 마이너스 이고 비쓰리, 비세븐 더했을 때는 영이다. 이때 첫째 항부터 구항까지 합을 구하래. 누구? 비엔에. 그치? 어쨌든 에이엔도 등차고 비엔도 그 등차로 이루어진 수열이니까 미지수는 항상 몇이다? 두 개다. A하고 D가 미지수일 거다. 그래서 정보가 몇 개만 주어지면 된다? 두 개만 주어지면 돼. 여기 두 개가 주어졌잖아. 그럼 이거 이제 시그마 푸는 식을 풀어보자고. 자, 우선 첫 번째 정보, 얘가 두 번째 정보인데 첫 번째 정보는 비투가 마이너스 얼마래? 이래. 그럼 여기다 이를 넣으란 얘기니까 비 뭐는 이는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가 되고 이까지가 되고 마이너스 일에 k 더하기 일 에이케이니까 다시 쓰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가 되니까 이 마이너스는 사라지고 에이 일이 될 거고 이 집어넣으면 이제 얘가 홀수니까 얘가 짝수, 홀수일 때는 플러스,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니까 얘 마이너스 얼마가 된다는 얘기? 에이 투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알다시피 원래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에이투에서 에이원을 빼면 얘가 공차에서 누구야? D잖아. 근데 얘는 거꾸로 뺐으니까 무슨 D가 될 거야? 마이너스 D가 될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공차 D가 얼마라고 벌써 나온 거야? 이라고 나온 거란 말이야. 자, 두 번째 정보. 비삼하고 비칠이야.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알았잖아. 아, 홀수는 플러스, 짝수는 마이너스. 그럼 얘는 에이원 짝수 마이너스 에이투 플러스 에이 쓰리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에이원 빼기 에이투 에이쓰리 빼기 에이포 에이파이브 빼기 에이육 더하기 에이 칠이 되는 거지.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요렇게 하면 아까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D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부터 하지 말고 이렇게 뒤에부터 하자고. 이렇게 하면 삼에서 일을 뺀 거니까 얘가 뭐가 돼버린 거야? D가 되는 거야. 그럼 이쪽도 봐봐. 요렇게 두 개 뒤에부터 묶으면 얘가 D, 요렇게 묶으면 D, 얘가 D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이제 초항을 A라고 하면 A 플러스 뭐가 되는 거고 D가 되는 거고, 얘는 A 플러스 몇 D가 되는 거야? 삼 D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둘을 뭐 했어? 더했단 말이야. 더하면은 이에이 플러스 사 D단 말이야. 얘가 얼마가 된 거야? 영. 근데 아까 D가 이라고 했다고. 그럼 얘가 팔이니까 넘어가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팔이 돼서 아, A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이제 초항하고 뭐를 공차를 다 구했어. 근데 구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 원리를 좀 잘 봐야 돼. 그치? 규칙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자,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포 이렇게 나갈 거란 말이야. 규칙. 그럼 얘는 비 원은 누구야? 그냥 에이 원. 근데 우리 A로 쓰기로 했으니까 그냥 A라고 쓰자고 이렇게 A. 그치? 얘는 에이 원 빼기 에이 투였잖아. 그래서 얘가 아까 뭐였었냐면 마이너스 D라고 그랬잖아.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에이 원 빼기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잖아. 근데 얘가 D잖아. 그래서 얘는 초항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D가 되는 거야. 다시 한, 두 개만 더 해볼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잖아. 얘가 D고 얘가
E A.
D잖아.
아, D, 아, 그러네. 네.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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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실수, 실수. 어. 얘가 마이너스 D고, 아이고. 얘가 마이너스 D고, 얘가 마이너스 D잖아. 앞에 뒤에 거 뺐으니까. 그럼 얘 마이너스 몇 D? 이 디 이렇게 나갈 거라고. 하나만 더 해보면 비 파이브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에이 원 빼기 에이 투, 에이 쓰리 빼기 에이 포 더하기 에이 파이브잖아. 얘는 뒤에부터 잡으면 얘가 D, 얘가 D잖아. 그러니까 얘는 초항 A 플러스 몇 D? 이 디. 그러니까 얘가 어떤 구조로 나가냐면 봐봐. A는 가만히 있고 요 두세 개를 묶으면 D, D가 사라져서 뭐가 되고 A가 되고, 이렇게 두 개를 묶으면 D, D가 사라져서 A가 되고 두 개씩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몇 항까지 가라고 했어? 구 항까지 가랬으니까 봐봐. 육하고 칠을 하면 또 뭐가 될 거야? A. 팔하고 구 하면 A. 그래서 A가 하나, 둘, 셋, 넷, 총 몇 개? 다섯 개. 그래서 아, 오 에이가 되는구나. 근데 A가 아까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얼마구나? 이십이구나. 이렇게 금방 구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은 답은 이 번 이렇게.